안녕하세요. 세상에 소망의 소식을 전파하는 철수목사티비의 김철수 목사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 시간 시청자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시간 재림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기독교의 핵심적인 교리 중에 한 가지가 재림에 대한 교리입니다. 재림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고난받으심, 부활, 승천과 함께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이론을 집대, 집대성한 것이 바로 그 유명한 종말론입니다. 종말론은 너무 방대한 분량이라 짧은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몇 차례에 걸쳐 종말론 시리즈 동영상을 내보낼까 합니다. 너무 어렵거나 첨예한 이론은 제외하고 우리가 꼭 알아야 할 핵심적인 내용만 취급하겠습니다. 이어질 다음 시리즈는 내일 사월 십구일 새벽기도회 동영상 짧고 강력한 새벽기도회에 게재됩니다. 재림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매일 유튜브 철수목사 채널에 업로드되는 새벽기도회 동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리즈로 재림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재림의 약속은 신구약 성경 전반에 걸쳐 초림에 대한 약속보다 두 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재림은 구약 성경에서는 다니엘서 등에 예언되었고 신약 성경에서는 사복음서를 필두로 신약의 마지막 성경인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언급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심지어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말이 마라나타였는데 이 말의 뜻은 주님께서 다시 오십니다입니다. 그만큼 그리스도의 재림은 복음과 기독교 교리 전체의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왜 세상에 다시 오실까요? 첫째, 세상을 심판하러 오십니다. 초림의 목적과 재림의 목적은 완전히 다릅니다. 초림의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하반절 말씀을 인용하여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그러나 재림의 주님은 구원이 아니라 세상을 심판하러 오십니다. 모든 사람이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사람이거나 이미 죽은 사람을 막론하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며 자신들의 입으로 자신들이 행한 모든 행위를 하나님 앞에 스스로 직고하게 될 것입니다. 역사를 살펴볼 때 악인들의 행위에 대한 부분적인 심판은 이루어졌으나 완전한 심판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악한 죄를 지었으면서도 오히려 잘 살다가 평안하게 죽기도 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죄인들은 두려움도 없이 함부로 범죄하며 삽니다. 그러나 재림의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 더 이상 죄를 감추어 둘 수도 없고 심판을 피할 길도 없습니다. 그날 완벽하고 최종적이며 공의로운 심판이 있게 될 것입니다. 심판에 따라 죄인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이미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심판이 면제되어 있습니다. 둘째, 구원받은 성도들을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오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을 인용하겠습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주님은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가 거할 처소를 마련하신 후에 믿는 자들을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 다시 오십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영원히 살 집이 아닙니다. 마지막 날 불타 없어지게 될 도성입니다. 잠시 머물다가 떠날 임시처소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재림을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라는 복음송의 가사를 소개합니다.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고관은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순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순 없도다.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죄 씻음 받았네. 나 비록 약하나 주님 날 지키리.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순 없도다. 오 주님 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쫓길 순 없도다.
셋째, 성도에게 상 주시러 오십니다. 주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 수고하고 핍박받는 자들이 재림의 날에 상 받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작은 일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성도들은 주님을 섬기거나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이 세상에서 많은 수고와 고초를 당합니다. 물론 그 수고에 대해 이 세상에서도 백배나 보상을 받기도 하지만 최종적인 상은 재림의 날 모든 천사들과 사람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영광스럽게 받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는 의인들이 받게 될 상의 종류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시들지 않는 면류관 등입니다. 선교사 사무엘 모리슨이 아프리카에서 이십오 년 동안의 선교사역을 하다가 나이 들고 병도 얻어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귀국길에 그가 탄 배에는 마침 루즈벨트 대통령도 함께 타고 오게 되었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은 삼 주간 아프리카 휴가를 마치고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항구에서는 대통령을 맞이하기 위해 대형 에드벌룬과 플랜카드가 하늘에 휘날리고 축포와 군악대의 장엄한 연주로 대통령의 귀국을 환영하였습니다. Welcome home, welcome home. 많은 인파들이 배에서 내린 대통령을 에워싸고 환영, 환호하며 행진하였습니다. 그러나 막상 선교사가 내릴 때 그를 주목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선교사는 은근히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불평하였습니다. 하나님, 저는 주를 위해 이십오 년간 사역하고 오는 사람입니다. 저 사람은 단 삼 주간, 그것도 사냥을 즐기다가 온 사람을 저렇게 환영해 주면서 저는 이십오 년간 오직 주를 위해 고생하고 고향에 왔는데 이건 대접이 너무 초라한 것이 아닙니까? 이런 선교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My son, you are not home yet. 아들아, 너는 아직 고향에 오지 않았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의 수고에 대한 상을 모두 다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재림의 날, 그날에 주님께서 우리의 수고에 대한 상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지금은 회복과 치유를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짧은 시간에 드리는 기도이지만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병 낫기를 원하시는 분은 지금 환부에 여러분의 손을 믿음으로 얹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그동안 베풀어 주셨던 분에 넘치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은혜에 보답하기는커녕 오히려 변망덕하며 살아왔던 지난날을 눈물로 회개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앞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재림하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살게 하옵소서. 지금 믿음으로 환부에 손을 얹어 사오니 치료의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낫게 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 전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교회의 부흥을, 가정의 평화와 가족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잘 아시는 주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영광 가운데 풍족하게 채워주옵소서. 노부모님들의 신앙과 건강을 끝까지 지켜주시며 자녀들에게 복을 주셔서 그 가는 길이 형통하게 하옵시고 우리 생업에 백배의 복을 주옵소서. 올해가 우리 생애 최고의 해가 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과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가족들과 국군 장병들과 북한 동포를 지켜주시며 이로할 모든 것 내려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나누어야 하겠습니다. 부디 다시 뵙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경영하시는 모든 일에 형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재림의 신앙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신청과 지인들에게 동영상을 전파하면 복음을 널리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성경 말씀을 한 절 인용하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